우리 베리.
할머니 더 해주세요. 그러네.
아, 삥 뜯으러 왔구만, 이때지. 또 둘이 코 맞추네. 그래, 잘 사귀어봐. 연이 왔어? <laughs> 양. 야, 연이야. 흰놈, 하얀 고양이가 하나 있어. 왔어. 응? 아마 그게 하얀 고양이가 온 게 그 이후로 하얀 고양이가 오고 노루가 지금 안 온다? 그래서 걱정이다. 하얀 고양이는 저기를 안 했는데 중성화를. 아, 아저씨가 지금 덕삼이랑 미덕이랑 올 거 계산하고 지금 많이 퍼왔다. 잉? 그렇지. 이리 와 먹어. 어쭈 이제 이놈 오는 거 봐. 네가 좀 컸다 이거지? 응? 이리 와 덕삼이라. 김나지? 먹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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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것이 지금 따뜻하다 그릇이. 얼른 와서 먹어.
기다려봐야. 응? 오, 더덕이 눈 어때요? 더덕이 눈 한번 보자. 피난 거 어떻게 된 거야? 알았어, 알았어. 눈이 왜 그래? 털 빠졌네. 너 쪘냐, 물렸냐? 알았어, 가자. 더덕이가 티가 좀 눈 위가 났었어요. 근데 약 먹였더니 너는 회복력이 진짜 빠르다. 털만 좀 빠졌지 낫는 것 같아 바로. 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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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여기서 먹어, 미덕아. 너 얻어맞지 말고. 자, 자, 자. 어따, 미덕이 털이 그냥 복실복실하네. 응? 응, 먹어. 자, 자, 자. 맛있게 먹어. 더덕. 더덕아. 도망도 안 가요. 쟤는 제가 젓가락으로 고기 주면 다들 먹는 애라. 저 아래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오줌 싸고, 자색 오줌 싸는 자세. 고양이들은 동체 시력이 발달해서 그런지 움직이는 거 보면 한번 탁 경계를 하는 것 같아요. 그치, 왠지 네가 글로 갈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다. 오른쪽으로 가면 저 아래 동네로 가는 거고, 아래 동네로는 간 걸 못 봤는데, 저 오른쪽으로 가면 망덕이 가던 코스 아래쪽. 자, 이 근처에 놀아요. 비닐하우스 앞쪽에서 앉았구만. 따뜻하니까. 그래야 쉬었다 와.
야, 응? 여기 왔어? 너 이 새벽녘이 오면 어떡해요, 아저씨? 응? 아저씨 어떡하라고? 어이, 우리 망덕이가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누구야? 미덕이도 왔어? 아, 삥 뜯으러 왔구만, 미덕이. 저 둘이 코 맞추네. 응, 둘이 코 맞춰. 그래, 잘 사귀어봐. 이리 와, 미덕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갑자기, 쉽게, 이리 와, 우리 망덕이. 아저씨, 너 온 거 보고 지금 자다 일어났다, 이놈아. 응? 이리 와, 망덕이 이리 와. 아, 미덕이. 아유, 춥다, 추워. 얼른 와, 먹어. 옳지. 미덕아, 이리 와.
망덕아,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이 추루에는 병원에서 가져온 망덕이 눈 관련 약이에요. 아, 미덕이 끝내줘. 내내 놀다가 추루 가져오니까 끼역끼역 하고 오는 것이 넌 줄 알았다. 그래, 망덕이 얼른 먹어. 넘어가야 돼. 얼른, 얼른 이리 와. 망덕아, 망덕. 저 가는 코스. 여기서 살지. 어? 이놈 새끼가 꼭 가네, 서운하게. 네 가는 뒷모습 보면 아저씨가 허전하다. 따라가 볼 수도 없고. 가지 말고 네 근처에 살아, 이놈아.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밥 먹으러 오고. 이놈의 새끼가 새벽녘에 아저씨를 깨워갖고 여기서 잠도 못 자게. 저 오른쪽으로 가면 망덕이 가던 코스 아래쪽. 저쪽으로 가서 어디로 갈까? 오른쪽으로 저 끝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질 것 같은데. 추워 죽겠는데 <laughs> 맨발에 샌들 신고. 아휴, 지금 망덕이가 아랫동네 어디로 가는가 추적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뛰어왔어요. 깔깔이 볼타고는 싫었고 이 길로 와야 되는데 안 와요. 저쪽에서 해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추워서 기다릴 수 없고 가야 되겠어요. 좀 이따 맛있게 먹어.
결이, 결이. 오, <laughs> 우리 결이가 이제 할머니한테 어린 양 부리고 있네.
아이고, 우리 별이는 벌써부터 그래.
아이고. <laughs>
우리 별이는 벌써부터 그래. 다신 애들은 전혀 안 타.
아이고.
우리 별이, 우리 별이, 우리 별이.
<laughs> 결아.
이제 이짝에 그래갖고.
이짝 가라고.
이짝을 자꾸 올게.
아이고.
우리 별이, 우리 별이, 우리 별이, 우리 별이.
<laughs> 아이고, 우리 결이네 애교 덩어리.
어휴, 가세, 가세.
아이고, 할머니 더해주세요.
아유, 보여주세요.
그러네.
가자, 가자, 별아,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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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더, 할머니. <laughs> 아이고, 우리 결이가 효자예요, 효자. 응?
할머니 절대로 와.
에이, 할머니한테 가. 할머니한테 가봐. 아이고. <laughs> 결이, 오이, 할머니한테 가.
아이, 이리 와,
응, 잘했어. 아이고, 우리 결이 착해.
이리 와,
<laughs> 또 벌러덩? 벌러덩? 응? 벌러덩? 결아, 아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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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꾸. <laughs> 할머니 저기 계시네.
이리 와, 이리 와,
할머니. 그래, 할머니한테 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그래요, 거기 있어, 그럼. 우리 결이가 아주 이뻐요.
망덕이 왔어? 응? 반가워. 우리 망덕이, 망덕아. 아이고, 망덕이 육수는 많네. 응?
자, 그 다음에 이건 참치야, 참치. 참치야다 말이야. 병원에서 준 약 타왔다. 어? 또 츄르 두 개에다가 약 반절 그렇게 탔다. 밍밍하게. 어, 이리 와 먹어. 좀 먹어라. 건강하자. 자, 망덕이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그래, 잘 먹는다. 자, 이거. 망덕아, 많이 먹었어? 아저씨가 널 응원하잖아. 너 이렇게 자주 오니까 좋지. 건강도 좋아지고, 눈물, 오른쪽 눈 눈물 흘린 게 적어졌네. 우리 망덕이가 눈이 좀 좋아졌어요. 응, 눈물이 안 흘러요. 쉬었다 가. 망덕아, 니네 집서 자. 여기 네 집이잖아. 응? 얼마나 좋아? 망덕 매일 와. 아침 저녁으로. 응? 나 아저씨가 오늘처럼 이렇게 항상 줄게. 참치는 거기에 네 좋아지는 약 들었다. 원장 선생님하고 상의해가지고 너 약 타다 지금 먹은 거야. 내일도 와? 응? 덕삼이 오네. 덕삼이 뛰어오네. 너 어디 갔다 와, 이놈의 새끼. 너 어디 갔다 와? 얼씨구. 무엇이요? 어떤 아저씨가 있는겨?
눈 왜 그래? 눈 위가. 아, 이놈의 새끼. 알았어, 알았어. 눈이 왜 그래?
비 온다, 망덕아. 망덕아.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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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가면 안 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고기 줄게. 이리와. 오이. 너는 어떤 놈인고? 지금 너 때문에 노루가 안 오는 그 영향 아니야? 응? 여기 애들도 있는데. 그래, 망덕이 얼른 먹어라. 이리 와. 아저씨는 네 편이야. 일단 연이가 생똥을 싸고 오줌도 저기다 싼 것 같아.